뭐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 이거 몰라 몰라.
이거 해야 돼?
이거
형 어떤 거 하실래요?
이거 이거 해줘. 플레이.
나 이거 내가. 이거고 이거 좀.
응, 응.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우리가 빡세네. 십사 점.
어, 아씨, 이기고 있었는데. Good shot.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오늘 야투 잘 들어가지?
응. 거의 뭐 팔십.
오늘 농구는 아파.
응. 일 대일 할만해. 이거 해. 응, 다 해. 어, 맞아. 그래서 더 이겨냈으면 좋겠어.
나, 아, 이겨내긴 해야 되는데. 진짜 안 쳤어. <laughs> 진짜 안 쳤어.
웃기네.
퇴근 안 해요?
아, 출근했죠. 아까 지한이 잠깐 보고.
야간 출근. 쉽지 않구만. 이분 유튜브 하지 않아요?
응, 지민 오빠. 그 저기.
본 거 같아.
That's tough. That's tough. 그 A, 에이에이비에서 코치도 하고.
어, 뭐야.
나이스다, 나이스.
잉그러베시, 잉그러베시. 아, 내일 유튜버 재밌게 보겠다.
이거?
응. 아까 근데 조금 중간에 조금 화났다.
어. 어? 그래.
티비원 그런 레스토랑 하니까. 와우! 오! 으악!
여기 예상했어. <laughs> 와.
아, 나이스! 오!
미드를 쐈어야 되는데 아까 미드 쏘기에는 근영이 없어.
음, 음. 아, 나이스.
너 왜 가냐?
이번 이번 쿼터 끝나고. 응, 어, 어.
갑자기 왜 가요?
뭐야?
<laughs> 영어권이었어. 야, 최재야 왜 빨리 가냐?
나 내일 아침.
아, 내일 군대 가는구나?
군대지안.
주의 최지한? 부사관 최지한? 부사관이라 해야 되나?
음, 아직은 그냥 사관학교.
뭐라 그래야 되지? 모르겠어. 어,
<laughs> 얼굴로 맞았어. 어떡해. 잘생긴 얼굴!
이겨내, 이겨내.
괜찮아, 잘생겼어. 푸시, 푸시.
하든 많이 신네요. 하든 이것도 하든 아니에요?
그래? 뭐?
저거 하든 아니에요?
나는 잘 몰라. 아, 어, 맞네.
하든이죠.
응.
근영이 형 하든 신.
어.
어제 누가 성준이 형도 운동했을 때 하든 신었거든요.
근데 난, 난 너무 투박해 보여서.
그러긴 해요. 되게 좋, 좋나 봐요.
까비.
신는 사람들 보면은 좋아 보여요.
음, 음,
근영이 형은 하든밖에 안 신네요.
음.
제가 쓰리도 한번 사야지.
지안 짐은 다 챙겼어?
아침에 다 챙기고 왔어.
음.
최장 군대 가면 뭐라 불러야 되냐? 부상 아니야? 부상은 아니잖아.
장교, 장교.
장교? 장교 체지안?
헐, 그렇게는 안 불러줬으면 좋겠는데.
장교 체지안? 소위 체지안? 어. 자.
아이, 까비! 오케이, good shot.
오빠 good shot!
오.
십 초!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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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대박, 대박.